창조기업의 핵심은 바로 중소기업의 경제 주역화, 청년 창업가를 양성하기 위한 정부 지원이 확대되면서 다시 한번 벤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벤처 대신 새로운 창업 개념으로 자리 잡은 스타트업과 투자자들이 몰리는 V-엑스포는 창업 네트워킹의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일이 벤처 캐피탈을 찾아다닐 필요 없이 한자리에서 다양한 투자자들과 교류하고 제품과 기업을 소개할 수 있어 창업 문화 확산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많은 엔젤들을, 벤처 캐피탈들을 잘 모릅니다. 근데 이런 자리에서 저희가 이런 제품이 있고 이러한 니즈가 있으니 한번 그런 부분들을 같이 만들어가요. 벤처 캐피탈을 찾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V-엑스포를 주최한 V포럼은 서울대학교 배인탁 교수와 학생들이 주축이 돼 지난 2010년 8월 출범한 이후 유망 스타트업에게 체계적인 네트워킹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벤처캐피탈과 스타트업 보육기관들이 중점 투자 분야와 원하는 기업 성향을 설명하기도 하고 스타트업이 직접 홍보 부스를 운영하며 투자자들과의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의 벤처 지원 방식이 보증이나 융자에서 투자 방식으로 전환되면서 클라우드 펀딩과 같은 벤처 투자자들은 스타트업 생태계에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실력 있는 스타트업들이 많이 이제 신청을 해오고 있고 또 지분 투자는 처음이긴 하지만 지금의 분위기상으로 볼 때 투자자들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저희 사이트가 활성화되는 걸 봐도 분위기는 굉장히 무르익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창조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한국 경제의 체질 개선이 우선입니다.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정부의 지원 노력이 창조시장 기능의 활성화로 이어져 국가의 새로운 발전 동력으로 자리 잡아가길 기대해봅니다. 아주방송 정순영입니다.